2008년 9월 22일 중국 광저우에 위치한 화저우 전시장에 디자인 코리아 2008 광저우 개막을 위해 한국의 주요 인사 및 중국 관계자들이 행사장으로 들어서고 수많은 제품 속에서 과연 우리의 경쟁력은 무엇이 될 수 있을까?
세계 유명 기업들과
바로 디자인이다. 오늘날 디자인은 개인과 개인, 기업과 기업, 국가와 국가 간의 만남 속에서 매혹과 설득 있는 관으로 구성, 한국 디자인 전문 회사 및 우수 디자인 상품, 한중 우수 디자인 대학 교류 등 완성도 높은 컨텐츠로 디자인 비즈니스 전시로의 격을 디자인 가치의 재발견이란 주제로 진행된 이번 포럼은 총 3가지 세션으로 구분 진행되었다.
총 9개의 특색 한층 높였다.
세션 1. 디자인 가치의 재발견에서는 문화적 차이에 따른 디자인의 변화와 사회 안전에 대한 중국 양국의 디자인 커뮤니케이션의 시간을 갖고자 전시 기간 동안 많은 부대 행사들이 열렸다.
한국과 디자인.
마케팅 프로모션의 장으로서 디자인을 통한 비즈니스적 소통을 통하여 견고한 협력 관계를 이루는 비상의 꿈은 계속될 것이다.